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지난번에는 12월 19일 목요일이었습니다. 어제 무슨 우리에게
우리에게 빛을
빛을 비춰
주실
주실 거예요. 성경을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말라기 2장 4장 2절.
말라기
그러나
그러나
나를 섬기며
세게 하지 마. 나를 섬기는 너희에게는 의로움이 의로움이 의, 의, 의 로움이 해처럼 비출 것이다.
의로움이 로움이 해처럼 비출 것이다.
거기에서
거기에서
치료하는 광선이
치유하는 강선
무슨 글자야?
거 나를
나을이야, 나올이야, 나울이야. 네가 진하게 해가지고 글씨가 안 보이잖아, 하랑아.
나 을 이거 몰라.
그 다음에 뭐냐고. 나올.
나올. 빨리 해줘.
나올 것이다.
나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는
외양간에서
외양간에서 왜?
무슨 글씨야?
이거 읽으면 돼. 프 이거 두 개 읽어.
풀려난
풀려난 손, 아, 지, 저, 레
송아지처럼
송아지처럼
뛰놀 것이다.
뛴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지?
몰라요.
네가 잘 읽어봐. 잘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거야. 그러나 나를 섬기는 너희에게는 의로움이 해처럼 비출 것이다. 거기에서 치료하는 광선이 나올 것이다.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놀 것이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소리네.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다고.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빛을 비추겠다고 약속하셨대. 하랑아, 똑바로. 어떠한 어두움도 물리칠 수 있는 강하고 밝은 빛을. 이 빛은 우리를 아픔과 슬픔에서 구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를 수 있도록 힘을 준대. 이 사람들 뭐야?
엄마 물어보잖아. 이 사람들 뭐야?
몰라. 어쨌든. 아, 내가 거야.
아니, 이 사람들 뭐냐고.
사람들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서 있어?
별 빌려가!
순서대로 줄을 이으랬더니 왜 그냥 오각형을 만들어놨어? 별을 만들어야지.
너 별 만들었어.
번호 순서대로 이어야지.
응. 만들었어.
아니지.
어. 왜, 맞아. 맞아.
오각형 안에 별이 있을 수 있어.
내가 해볼래. 안 돼.
하랑아, 이렇게 하면은 색연필 고장난다니까?
기도해요.
네가 기도해.
아, 십자가의 기도. 하나님, 제가 항상 빛이 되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환한 빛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시 해봐.
왜 하나님 저에게
환한.
하나님
환한이 아니고 환한.
그렇게 말했어. 하나 아니,
다시 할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하나님 빛을 들어 주세요. 감사해요.
우리 하랑이가 빛이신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도 세상에 빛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